안녕하세요. 건강이 up되는 시간 건업시의 닥터까막눈입니다. 편두통에 대해서 알려달라는 분이 계셔서 편두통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편두통 치료법은 너무나 다양합니다. 신경차단술, IMNS, 약물치료, 승모근 치료, 악관절 치료, 도수치료, 한의원에서는 침 등도 사용하고요. 극단적인 경우에는 보톡스 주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치료 외에도 기능의학 병원에서는 비타민 치료, 미네랄 치료, 항산화 치료, 위장관 치료, 소화효소나 감식초와 같은 식이치료 등도 편두통 치료에 활용하고 있습니다. 몇 가지 치료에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런 기능의학적인 접근 방법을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편두통 치료 4회에 좋아지신 분에 대해서 인터뷰를 올리겠습니다. 처음 이제 오셨을 때는 왼쪽으로 편두통하고 편두통이 발생하면 눈 안에까지 안구 주변까지 통증이 이렇게 있으셨는데 지금 편두통 어떻게 됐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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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두통은 처음에 비해서 지금은 거의, 예, 거의 없어요.
거의 오늘이 7번째 오셨거든요.
네.
그러면 한 6번 주사 맞으시니까 많이 줄으셨네요. 예, 예.
그때 처음 100으로 하면 여섯 번째는 한 80?
80.
지금은 뭐 거의 100%.
그러면 100에서 한 80% 좋아졌다가 지금 100에서 한 90% 이렇게 좋아지신 거네요.
네.
그러면 남아있는 게 한 10%나 뭐, 예,
네, 그렇죠. 예, 남아있는 것은 약간의 통증보다는 이 안에 뭔가 왼쪽이 예, 예, 깨끗하지 않은 듯한.
예. 깨끗하지 않는, 예, 막지 않는 그런 느낌이.
네네.
그때 이제 통증이 오면 안구통도 있다고 하셨는데, 그 안구통, 안구 주변이라는 안구 안에 있는 통증은 어떻게 됐어요?
네. 그것도 지금 예, 눈도 거의 그때는 눈까지 같이 안 좋으니까 제가 이렇게 안약이라고 해야 되나요?
그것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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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, 이제,
그거 눈물, 인공 눈물, 예, 그거를 수시로 넣는데 지금은 없어요.
일단 이제 어찌됐든지 편두통하고 눈 주변에 있는 통증은 많이 좀 편해지셨네요.
예, 예, 거의 없어요.
거의 없으시고.
네,
근데 저희가 지금 뭐 약을 준 게 아니잖아요.
네,
그 병변에다가 이제 편두통 치료하는 주사를 놓은 거고, 머리에다가 이렇게 주사를 놓은 거고, 그리고 이제 링거에다가 편두통 치료제를 이렇게 넣은 건데, 치료제라고 해도 결국은 다 비타민과 미네랄 이런 성분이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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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오랫동안 뭐 고생하시다가 이렇게 치료 받으시면 또 이렇게 좋아지시고요.
네,
예. 좀 더 치료 받으시면 더 좋아지실 거예요.
예, 예.
예.